너는 나의 봄 서현진 엑소 현경 엑스 강훈 삼자대면 심각한 분위기 온 식구가 조용히 강릉에 모여 앉았다. 너는 나의 봄에서 서현진과 오현경 강훈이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자아낸 폭풍전야 삼자대화 현장이 포착됐다. tvn 5월화 드라마 너는 나의 봄은 저마다의 일곱 살을 가슴에 품은 채 어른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는 이들이 살인사건이 일어난 건물에 모여 살게 되면서 시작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다. 서현진은 호텔 컨시어지 매니저 강다정 역우현경은 강다정의 엄마 문미란 역 강호는 강다정의 동생이자 바텐더인 강태정 역을 맡아 열연을 펼치고 있다. 지난 방송에서는 강태정이 엄마 문미란의 미션을 받아 주영도에게 폭풍 질문을 쏟아내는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다. 특히 강다정과 강태정은 "고기 대신 네가 불판에 올라갈 줄난 태어나보니 이미 꿈이 박살나 있었다"고라며 현실 남매의 본능을 유감없이 발휘, 깨알 재미를 선사했다. 더불어 강태정이 법원에서 온 승계 집행문을 받고는 서류를 꽉 움켜쥐는 모습으로 긴장감을 높였다. 이와 관련 서현진과 오현경, 강훈 등한 가족이 심각한 표정으로 의미심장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위기의 가족 대면이 포착됐다. 극중 문미란의 강릉 집에서 강다정과 강태정, 문미란이 마주보고 앉은 장면, 평소에 명랑 쾌활한 성격과는 달리, 문미란이 무거운 표정을 짓고 있는 가운데, 강다정과 강태정은 애써 덤덤한 듯 감정을 숨기고 있다. 웃음기를 거둔 세 사람이 정막한 느낌을 형성하면서 과연 강다정 패밀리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지 먹먹한 가족애를 들이온 폭풍전야 가족 대화에 관심이 모이고 있다. 서현진과 오현경, 강호는 폭풍전야 3자 대화 촬영을 준비하면서 방송이 진행된 이후 처음으로 가족이 한자리에 모이는 장면의 촬영에 대해 설렘을 드러냈다. 세 사람은 인사를 건네고 안부를 물어보며 다양한 주제로 이야기 꽃을 피우는가 하면 휴대용 선풍기를 서로에게 들어주면서 돈독함을 드러냈다. 하지만 리허설에 들어간 세 사람은 앞선 화기애애함과 다르게 말수를 줄이고 깊게 몰입, 강다정 문미란 강태정의 감정선을 다잡아 나갔다. 본격적인 촬영에 돌입하자 오현경은 다소 날카로우면서도 자식들을 향한 애정이 묻어나는 엄마 문미란을 생생하게 그려냈고, 서현진과 강훈은 엄마의 감정을 이해하고 동화된 모습을 진정성 있게 펼쳐내 지켜보던 이들까지 빠져들게 했다. 제작사 화인 단픽처스는 서현진과 오현경, 강훈이 진짜 가족 같은 끈끈함으로 장면에서의 섬세한 의미까지 제대로 살렸다며 지난주 현실남매의 티격태격으로 웃음을 안겼던 다정태정과 엄마 문미란의 각별한 사연이 펼쳐질 이번 주 방송을 기대해 달라고 전했다.